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팔일 Sweet VOKI Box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슬픈 사랑 이야기인데요. 이번 사연은 대전 유성구 구성동에서 클레오 빡도라 님이 보내주셨네요. 그의 이상형은 긴 생머리에 웃는 모습이 예쁜 여자. 그와 저의 첫 만남은
<laughs> 아.
내 스타일이야! 아, 이 찰랑거리는 긴 생머리, 수줍은 듯한 미소. 어. 당신의 미소가 나를 숨쉬게 하고, 당신의 비웃음이 나를 행복하게 하며, 당신의 그 폭소가 나의 삶에 희망을 주네요. 웃는 모습이 아름다운 당신 천사. 그 웃음이 영원하도록 내가 지켜줄게요.
어머 어머 어머, 얘. 아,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 별꼴이야.
어, 저 괜찮아요. 이게 바닥이 약한데 이게.
야! 어, 어, 잡아주려면 빨리 잡아주던가. 정말 됐거든요.
제게 첫눈에 반한 그는 매우 느끼하게 대시를 했고 제 생각엔 제가 그 버터에 미끄러진 것만 같았습니다. 네, 여기서 잠깐 교통정보 듣겠습니다.
이 시각 교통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두 사람의 애정고속도로에서는 잇따른 정체를 보임으로써 소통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남자의 안구지역부터 뇌 인터체인지까지는 시각대로에서 폭소로 인해 발생한 각막과 콩깍지 추돌 사고로 인해 차량이 거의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여자의 애정국도에서는 별다른 차량의 유입이 없이 오늘도 한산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쪽팔림 삼거리에서 큰 타이어가 하나 놓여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으니 이곳 지나시는 분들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 시각 교통정보의 최민지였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갑작스러운 접근에 튕겼지만 끊임없이 들이대는 그에게 정이 들었는지 조금씩 마음을 열게 되었습니다.
아, 당신을 정말 좋아해요.
어, 왜 이러니? 아, 진짜.
아, 다, 아, 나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 막.
어, 저리 가. 너무 싫어. 어, 어,
저랑 사귀어주지 않으면 여기서 뛰어내릴 거예요. 아, 높은데?
안 돼. 어. 음, 정 그렇다면 날 좋아하는 만큼 정열적인 춤을 보여줄 수 있어?
아, 큐? 아, 당연하지. 아, 뮤직 큐.
어. 이제부터 나랑 사귀는 거 맞죠?
음, 좋아?
이렇게 저와 그의 사랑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다들 아시죠?
자기야, 나 좀 봐라.
잡히면 뽀뽀. 아, 왜 이렇게 빨라? 어? 천천히 가. 잡았다. <laughs>
아, 음, 이렇게 빨리 자면 어떡해. 자기 미워, 미워, 미워.
여기서 잠시 오늘의 날씨를 알아보겠습니다.
날씨입니다. 남쪽에서 올라온 북태평양 커플 기단의 영향으로 그동안 기세를 부리고 있던 솔로 기단이 물러남에 따라 한동안 맑은 날씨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잦은 스킨십 소나기로 인해 침수 피해 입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기온은 아침 기온 십이 도, 낮 최고 기온 십구 도로 모든 연인에게 쾌적한 날씨가 되겠습니다. 내일부터는 전국 이천만 솔로들의 시샘추위가 기승을 부릴 것으로 예상되오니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철면 피지수는 구십오로 마음 놓고 염장질하셔도 좋겠습니다. 이상 날씨의 김성훈이었습니다.
아, 자기야, 이리 와봐.
아, 왜 이래. 누가 보면 어떡해.
아니, 지금 여기 누가 있다 그래? <laughs> 아무도 없구만. 어? 이리 와봐.
음, 그럼 자기야, 음, 뽀뽀만 하는 거다.
그래, 뽀뽀만. 아, 뭐야.
여보세요? 아, 왜?
제가 첫 키스를 하려는 순간 온 전화는 남자를 후리기로 유명한 우리 학교 퀸카였습니다. 그 전화를 받지 말았어야 했는데. 네, 이번 사연은 좀 기네요. 여기서 잠시 광고 듣고 이 부에서 계속 만나보도록 하죠.
너 무슨 걱정하고 있어?
응, 취업 때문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야.
아직도 고민하니? VOK 대학이 있잖아. 나에게 꼭 맞는 대학. VOK 대학.
그렇구나. 나도 이제부터 VOK 대학.
최첨단 시설과 넓은 캠퍼스, 최고의 교수진으로 학생 여러분께 길을 제시하겠습니다. VOK 대학으로 오세요.
너 이번에 결혼한다며? 결혼식장은 정했니?
그럼 정문술 결혼식장이 있잖아.
정문술 결혼식장?
그래. 캠퍼스만한 크기의 주차장, 고급스러운 정문술 동상 인테리어, 게다가 대학 강의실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예식장까지. 내 스타일이야.
하지만 결혼식은 뭐니 뭐니 해도 피로연 아니겠어?
피로연? 일 년간의 노하우로 완벽한 제육볶음을 재창조해낸 금강 케이터링이야.
아, 나도 결혼하고 싶다.
응, 해.
평생에 한 번뿐인 결혼. 정문세 결혼식장에서 잊지 못할 아름다운 추억을 만드세요. 문의전화 공사이 일오팔팔 오오팔팔.
네, 오래 기다리셨죠? 이 부 시작할게요. 결국 전 그 전화를 받았고 그렇게 저희의 운명은 조금씩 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너 boyfriend 생겼다며? 소개 좀 시켜줘, 얘. 지금 어디야?
소문 참 빠르네. 넌 또 어떻게 알았대니? <laughs> 어. 나 지금 남자친구랑 같이 금강 케이터링에서 외식 중인데.
어머, 정말?
잠깐만.
나 지금 거기 지나가고 있는데. 잠깐만 기다려. 곧 갈게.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야 얘. 오지 말라니까 분위기도 깨질 않나. 아, 진짜.
아, 누구야?
아, 우리 과 친구인데 좀 이쁘장하게 생겼어.
설마 우리 자기보다 더 이쁘려고?
아, 몰라. 자기도 참. 아.
Hello, my friend.